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칠월 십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는 어, 점점 더 고점을 낮추고 떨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크게 많이 떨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올라간 거에 비해 그래도 떨어지는 건 아직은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게 아니다. 물론 떨어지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충분히 올 수 있지만 뭐 올, 이 자리에서 올, 더 올라가더라도 더 하락하더라도 큰 의미 없다, 저희한테. 왜냐, 저희는 이미 진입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과정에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오면서 저희가 진입한 코인들의 평단가를 낮춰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크게 오르고 내리는 건 의미 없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또 의미 있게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죠. 많이 올라가는 코인들, 알트코인들, 그런 거 보고 눈 뒤집혀서 아, 내 거 손절하고 빨리 저거 타서 조금이라도 더 먹자, 그런 마인드는 버려두시고, 혹시라도 제가 이제 매일마다 어떤 코인 사지 말라고 말하잖아요. 썸네일도 그렇게 만들고, 그렇게 만드는 이유가 진짜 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대신 이제 이, 이 말은 아닙니다. 이 말이 어떤 말이냐, 이제 그 코인을 사지 말라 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사지 말라 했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나는 비트코인 가지고 있는데 얘가 사지 말라 했는데 올랐네? 응, 그, 근데 내가 얘 말 듣고 얘가 사지 말라 해서 팔았어. 근데 제가 하는 말은 그 코인을 사지, 새로 사지 말라는 뜻이지, 갖고 계신 분들은 갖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하락장이기 때문에 모든 코인들이 불기둥 올라와도 다시 또 떨어지게 돼 있다. 그런 걸 세력들이 노린다 했죠. 물론 저희가 가진 코인들도 그렇게 쫙 올라갈 수 있어요. 그때 좀 욕심 나긴 합니다. 탈출하고 싶다. 아, 여기서 수익 조금이라도, 마이너스 조금이라도 내고 탈출할까, 이런 생각 드시겠지만, 그럴 때 그런 유혹을 떨쳐내고 버티셔야 큰 수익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떨어지는 거 보면 아, 그냥 그때 팔걸, 이런 생각이 분명 백 퍼센트 날 거예요. 하지만 그런 낮은 상승률을 먹기 위해서 저희가 이 시장에 참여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알트코인이 이따가 보겠지만, 그런 거는 고점 올렸다가 저점에서 완전 저점까지는 안 내려요. 그리고 애매하게 또 다시 또 올려버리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밑에서 먹고 제일 위에서 또 팔고 또 밑에서 먹고 저점에서 주워서 고점에서 팔고, 이게 가능한 것처럼 생각이 되겠지만 그거는 결과값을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 거지 실제로 해보면 그게 안 돼요. 조금만 올라도 팔고 싶고 조금만 내려가도 팔고 싶고, 어, 보통 개미들은 올라갈 때 아, 이, 이거 조금 더 올라가다가 떨어지겠지 하고 팔면 그게 생각보다 많은 수익률은 아니고, 떨어지면 아, 떨어지, 조금 떨어지면 팔아야겠다 이러는데, 아, 이거 개미털기야 이러면서 버티다가 큰 마이너스를 받고, 아, 역시 내가 그렇지, 어디서 뭐 내가 투자를 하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이너스 손절을 치죠. 네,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그러니까 세력들이 원하는 건 뭔지 아시죠? 불기둥 올렸다는 건 여러분들 코인 다 버리고 이 코인 가니까 이 코인 사라는 것처럼 유혹한 다음에 또 위에서 또 물리게 되면, 예, 떨어뜨릴 거니까 빨리 팔아. 어? 이번에도 안 팔아? 더 떨어뜨려야지. 어? 이번에도 안 팔아? 더 떨어뜨려야지. 더 떨어뜨리면, 아, 떨어뜨릴 때마다 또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게, 아, 전저점에서 팔 걸, 아까 저기 떨어졌을 때 팔 걸 더 떨어졌네 이러면서 이런 느낌 막 오거든요. 그런 느낌 받게 하는 게 세력들이고, 여러분들이 괜히, 예, 어, 어떤 수익률을 생각하고 계셨으면 그 정도까지는 갖고 가야, 갖고 가는 과정이 많이 힘들겠지만 갖고 가야, 예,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오게 된 이후의 수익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시, 신문 보고 기사 보고, 어, 어떤 사람 뭐 몇, 몇십 배 벌었다, 몇, 몇천 배 상승률로 인해서 뭐 회사 그만둔다 막 이러면서 기사 많이 떴었잖아요. 몇 년, 일 년 전이었나요? 근데 그때 들어온 사람들이 지금 이런 저점 때 안 죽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말했지만 비트가 떨어지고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갈 때, 떨어질 때보다 올라갈 때가 더 힘들 거라고, 그 힘듦을 버텨야 여러분들이 신문에 나오는 그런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괜히 세력들 조금씩 올리는 거 그런 거 그냥 십만 원으로 치킨값 번다 생각하고 참여해서 하시는 건 뭐 크게 나쁜 건 아니지만, 되도록이면 그 돈도 아껴서 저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의 평단가를 낮추는데 좀 집중해야 되는 게 이 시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예, 계속 저점이 신기록 저점이 나오진 않겠죠. 안 나올 수 있어요. 예, 이렇게 또 애매하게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여기 안 깨고 이천사백 안 깨고 그렇게 되면 저희는 그냥 가게 둘 겁니다.
불장 때 그 모아온 돈을 써도 늦지 않으니까 그때 쓰도록 하고, 일단 제가 얘기가 길었는데 어, 비트 차트부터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큰 의미는 없다 했지만 떨어지고 있으니까 매물대는 이천칠백하고 이천오백이십오만 원까지 열려있다. 그리고 올라간다. 올라간다면 예, 이천구백사십만 원 매물대 있고 삼천백사십육만 원 이렇게 매물대가 있으니까 어, 지금은 뭐 크게 움직임이 없습니다. 크게. 어, 일단 밑으로 고점을 낮추고는 있지만 그래도 밑에서는 또 잘 버텨주고는 있죠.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일봉 주봉까지 한 번에 보면 아, 너무 잔인하죠. 떨어진 거에 비해 회복력이, 회복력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시면 안 됩니다. 한 시간 봉이 저렇게 올랐다 해서. 그리고 오른 만큼 좀 상승장일 때 있잖아요. 오른 만큼 이 정도 떨어진 건 그럴 수 있다. 이 정도는 참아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저 지금은 떨어진 자리에서 회복력도 약하고 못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떠, 떨어진다면 충분히 아직까지는 전 저점인 이천삼백구십오만 원 여기를 좀 다시 또 찍으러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합니다. 그러니까 현금은 계속 모아가시되 그 현금으로 여러분들 평단가, 아, 여러분들이 진입한 코인의 평단가를 낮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어제보다 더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좀 더 지켜보시고, 뭐 특별히 올라온 상태에서 좀 떨어진 거기 때문에 특별히 뭐 다른 대응을 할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디센트럴랜드, 예. 샌드박스처럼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은 별 다른 대응을 안 할 거니까 더 지켜보시고, 아직 하방으로 열려있다. 하지만 떨어지더라도 많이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대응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진코인. 엔진코인은 그래도 그 여기 한 칠백 원대를 좀 거의 육백구십 원에서 칠백삼십 원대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냥 횡보하는 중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위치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폴카닷, 예, 아직 여기가 저점인데 거의 뭐 많이 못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출렁거리는 게 더 출렁거리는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많이 못 올라갔으니까 이런 차트가 나오는 건데, 아직은 뭐 물타기 할 때는 아니니까 여기 뚫고 더 내려가야 물타기 할 거니까 그때까지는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그래도 생각보다 폴카닷이 회복력이 약한 대신 떨어질 때도 잘 지켜주고 있으니까 너무 안 좋게 보지 말고 아직은 대응은 안 할 테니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들 한번 보면 아르고가 지금 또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거 매수하시지 마세요. 여기서도 전에도 그랬지만 자꾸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막 올렸잖아요. 그리고 바, 바로 또 팍 내려버리고 다시 또 올리고, 이런 건 개미들이 못 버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시고 진짜 하고 싶은 분들은 소액으로 하셔서 치킨값 번다 생각하고 하시되 웬만하면 네, 하지 마라. 그리고 에브리피디아도 올렸던 걸 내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 얘도 좀 있으면 다시 올리겠네. 왜? 아르고도 올렸으니까. 이런 생각으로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안 올라가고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아하토큰도 올린 거 바로 다 내렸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절대 사지 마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갖고 계시되 새로 진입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니까 예, 이거에 대해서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도 이렇게 오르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애매하게 저점은 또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할 거니까 여기서 수익 못 냈다고 예, 슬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목표가까지 잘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직은 어, 저도 멤버십 인원들, 예, 제 멤버십 인원들에게는 목표값을 알려주고 있는데 아직은 시장의 흐름이 바뀐 게 아니기 때문에 확실한 목표값은 아직은 언급 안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목표가까지는 그냥 잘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시장이 어떻게 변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제가 진입하지 말란 거 보면 메인프레임, 예, 떨어졌죠. 메인프레임 떨어졌고 더 떨어졌고 좀 더 오르긴 했지만 다시 또 떨어졌기 때문에 안 사길 잘했다. 세럼도 사지 말라 했었죠. 세럼 사지 말라 했는데 그래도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새로 진입할 돈으로 여러분들 평단까지 낮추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올라가는 거는, 그리고 차트가 괜찮긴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진입하라는 소리는 아니니까 여기에 쓸 돈이 있으면 여러분들 가진 코인의 평단까지 낮추려 해야 돼요. 그리고 얘가 갔으면 내 코인도 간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얘가 올라간데 내 코인 안 올라간다. 내 코인 썩었네. 지금이라도 갈아타야 되나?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리고 무비블록 사지 말라 했었죠. 근데 더 떨어졌죠. 물론 더 오르긴 했었지만 더 떨어졌으니까 안 사길 잘한 거예요, 이 정도는. 그러니까 이게 더 올라가더라도 배 아파하시지 마시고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좋은 코인 나쁜 코인 없이 다 나빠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유혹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